오케이, 지금 다들 배합 연구 시스템이 바뀔 거라고 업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, 어, 저는 할 겁니다. <laughs> 됐다. 이렇게 되면 치명타 면역률이 사 퍼센트, 방어력이 백삼십으로 됐네요. 아, 최고 레벨에 도달했습니다. 꽤 오래 걸렸네요. 그러면은 저는 배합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장비 개조, 어? 네, 암호가 어딨니? 여기 있다. 파이어 피닉스 아머. <clears throat> 백삼십인데 오방이 늘었으니까 백삼십사가 최고 방어력인가요? 그럼 백삼십오? 오라고 보면 되겠나요? 한번 가봅시다. 그동안 어? 이 방 올라갔고, 어, 초당 생명회복이 있고, 어 근데 중요한 게 원거리 피해 증가가 있, 있어야 되잖아요. 네, 우선은 원거리 피해 증가는 없고 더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방어력 또 올랐네요. 백삼십오가 맥방이라고 생각을 했죠. 우선 알아두고, 네. 평점도 올랐네요. 음, <clears throat> 방어력은 그대로. 네, 이번에는 최대 생명만 증가했습니다. 활력. 그러면 오히려 전에 있던 게 낫다 이런 거죠. 또 해보죠. 오인이 올랐습니다. 총 평점은 낮아졌고 그대로 가죠. <clears throat> 오인이 올랐습니다. 방어력은 낮아졌고 그대로 가는 게 낫죠. 어, 피해 증가가 없다면은 뭘 해도 별로 안 좋을 거니까요. 쭉 봅시다. 잠깐. 사백사십구, 백육십. 나쁘지 않.
삼십일만 원에 올리겠어요. 네, 한빛티비입니다. 스카 돌격 시리즈 다섯 번 배합 돌리기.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어? 다 똑같은 거다! 있는 것만 나왔습니다. 아, 쉽지 않네요. 이럴 때는 또 개조를 해줘야지. 어디 갔냐? 유심히 보면 또 잘 안 보여요. 원래는 구렙 실드 정도는 얻고 싶어서 했는데 잘 안 됐네요. 오케이, 한번 돌려보자. 어, 올랐다. 방어력이 이나 내려갔어? 근데 방어력이 너무 내려가니까 못 쓰겠는데. 음, 음, 이것도 별론데. 또 방어력 내려갔어? 이 정도만 할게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배합 돌리기나 뭐 모아서 배합 돌려보죠. 오랜만에 축복상자가 내립니다. 축복상자를 개방합니다.
전방 좌석.